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아니 지금 무슨 막 카톡이 난리가 났어요. 지금 뭐 예아일체 나온다? 뭐 진짜 예티가 신직업으로 나온다? 뭐 이런 말들이 있어가지고 무슨 소리냐 그래가지고 봤는데 예티 맵다 뭐 이러면서 새로운 예티 스킬이 진짜 나왔습니다. 예티 키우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무슨 테스트 서버 이제 과연 어떻게 메이플스토리가 이어질지 한번 나왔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몬스터 직업 예티가 나왔습니다. 정말로 <laughs> 처음에 예티가 막 이렇게 막 나오고 막 그랬을 때 진짜 예아일체 나오는 거 아니냐고 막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진짜 예아일체가 나왔습니다. 예티 핑크빈 월드, 봄봄봄 솔로 부대, 커플 부대, 그리고 haste가 나오고요. 개선 작업 오류 수정이 있는데요. 예티X 핑크빈 월드, 핑크빈 월드가 새로 나옵니다. 따로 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활하게 뭐 버니 서버처럼 이렇게 추가적인 효과가 있고요. 거래 불가능하고 뭐 리부트처럼 그냥 쭉 아시죠? 예전에 핑크빈 월드 나온 것처럼 뭐 다른 거 할 수 없습니다. 그냥 키울 수만 있고 뭐 캐시 샵도 이용할 수 없고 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냥 이벤트성 월드가 새로 생깁니다. 그리고 예티 X 핑크빈 step up이 생깁니다. 13단계가 있고 하나하나 미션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 추가가 됐습니다. 보상이 있고요. 어떤 것은 메이플 아이디가 받고 어떤 것은 그 예티 그 서버에서만 쓸 수 있게 받을 수 있는 여러가지 보상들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티를 키우고 그 뭐 핑크빈을 키우면 내가 키우는 본섭에도 이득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예티 X 핑크빈 칭호가 새로 나왔습니다. 공격력 마력, 보스 공격력 10% 뭐 이런 걸 받을 수 있대요. 슬라임 메소샵이 추가가 됩니다. 뭐 이렇게 여기서 예티 핑크빈 서버에서 시작하면은 뭐 이런 게 메소샵에서 이런 걸 구매해서 키울 수 있나 봐요. 그리고 몬스터 펀치킹, 그러니까 예티 핑크빈 월드에서 예티나 뭐 핑크빈이 몬스터 펀치킹을 할 수 있나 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잘 하면은 기록이 가장 좋은 사람한테 이렇게 순위에 따라 메이플 포인트를 준다고 합니다. 스탄의 편지라고 해서 예티 월드 안에서 하는 겁니다. 미션을 완료하면 뭐 내 캐릭터로 이런 뭐 예티 뿔 교환권, 나도 예티 한벌옷 교환권, 뭐 예티 하우스 의자 교환권, 그 안에서 핑크빈이나 예티를 키우면 거기서 스탄의 편지를 받고 이벤트를 하면 내 원래 키우던 캐릭에 예티하우스 의자, 뭐 마이크 무기 교환권, 핑크빈 후디 교환권, 뭐 꼬리 교환권 이런 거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티는 아래와 같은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여러가지 스킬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 스킬을 쓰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자 의견, 예티는 둔해 보이지만 의외로 빠르고 스마트하며 은근한 귀여움을 가진 몬스터. 이런 반전 매력을 스킬 패턴으로 표현하고자 했다. 귀여움을 더 강조하기 위해 사냥터에서 만날 수 있는 모습과는 조금 다른 앙증맞은 모습으로 디자인하였다. 예티는 일반 상태와 분노 상태 두 가지 상태를 가지고 있고, 일반 상태에서는 약간 느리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스마트한 모습을, 분노 상태에서는 빠르게 맵을 누비는 파괴적인 위력을 보여드리고 싶었다. 다양한 똑똑하다 스킬로 똑똑함을 효과적으로 뽐낸다면 분노 상태에 더 빠르게 도달하여 예티만의 강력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개발자 의견을 테스트서버에서도 이렇게 소통한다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쓴 모형입니다. 그리고 핑크빈은 원래 제가 핑크빈과 예티를 다 같이 한 서버에서 키울 수 있고요. 그리고 본본범 솔로 부대, 본본범 솔로 부대, 커플 부대가 나왔습니다. 이게 솔로 부대와 커플 부대 다시 격돌합니다 해가지고 막 이렇게 둘이 진영 간에 선택을 해가지고 하는 이벤트인데, 자세한 거는 또 들어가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뭐 이렇게 모아가지고 봄의 기운이 드랍되면 이런 걸 모아가지고 선택을 해서 뭐 제한된 시간도 있고 이런 시간에 가서 뭐 마을에서 진행되고, 그러니까 뭐 1일 퀘스트로 봄의 기운을 받을 수도 있고, 10시부터 자정 전까지 15분 45분에 가서 뭐 봄의 기운, 하늘에서 떨어지는 솔로 커플의 기운을 획득하면 뭐 개수만큼 봄의 기운도 얻을 수 있고, 사냥에서도 얻을 수 있고, 시간마다 가서 얻을 수도 있고, 그걸 받으면은 경험치 2배 쿠폰, 솔로 부대 데미지 스킨 교환권, 경험치 2배 쿠폰 등등 여러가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 완료고, 또 최초 완료로 하면은 또 추가적인 이런 성향 성장의 비약, 뭐 카르마 환생의 불꽃, 카르마 명장의 큐브, 카르마 영원의 환생의 불꽃 뭐 이런 것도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헤이스트 플러스가 시작이 됩니다. 헤이스트 플러스는 모두 다 아시죠? 미션 하는 거. 그리고 개선사항이 있습니다. 스킬들이 좀 개선이 됐습니다. 다른 캐릭터가 사용하는 스킬로 인한 암전 효과, 흔들림 효과 적용되지 않도록 하고, 피격 혹은 일부 스킬 사용 시 자동으로 발동되는 다크사이트류 스킬을 최대 HP에 비례한 공격으로 회피했다면 즉시 해체되지 않고 지속시간이 일부 감소하게 변경됐습니다. 뭐 의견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직접 사용하는 다크사이트는 회피 시 페널티로 재사용 대가 시간이 부여되지만 자동 발동되는 다크사이트는 페널티가 없어 1회 회피 시 해제되는 사양을 유지해왔습니다. 명칭은 같은 다크사이트이나 사양이 다른 점이 혼란을 일으킨 것 같아서 지속시간 감소하는 페널티를 추가한 후 회피 관련 사양을 동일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그 페널티를 준 것 같아요. 다크나이트는 우클릭하면은 지속시간 effect on off 할 수 있고, 신궁 에로우 일리전이 설치된 위치와 관계없이 적용 범위에 있다면 보스 몬스터에게 유혹이 적용되게 된다. 신궁 그 어그로 끄는 게 별로 안 좋았었는데 유혹이 적용되게 된다고 합니다. Aerial Illusion은 보스 몬스터에게 유혹이 적용되지 않으나 맵의 특정 위치에 사용하면 유혹이 적용되는 오류가 있었는데 해당 현상이 오래 지속되어 왔고 보스에게 유혹이 적용되는 다른 스킬이 이미 존재하므로 맵의 특정 위치와 관계없이 적용되게 수정했다. 바이퍼 에너지 charge effect on off 기능, 소울마스터 Dance of Moon, Speeding Sunset 사용 액션 중 어떠한 공격에도 밀려나지 않게 됩니다. 오, 소울마스터 주력 스킬에 슈스텐이 생기고 아라니 콤보 1000 도달 시에 아드레날린 부스터 지속 중에 스크린 이펙트가 잠시 출력되어 도달을 알려주고, 루미너스 마을이 아닌 맵에서 라이트 블링크를 사용했을 때 적을 찾는 범위가 위아래 방향으로 기존 대비 150% 증가됐고, 데몬 슬레이어의 데몬 베인 무적 공격 즉시 종료 command가 스킬 재사용 아래의 방향키와 함께 스킬을 재사용으로 변경되고, 스킬 쓰는 방법이 변경되고, 와일드 헌터의 일부 버프 스킬 시전 delay가 감소됐다. 이 와일드 헌터가 진짜 그 스킬 쓸 때 굉장히 좀 오래 걸렸는데 delay를 깎아줬네요. 제논의 메가 스매시 공격 종료 후 추가 무적 시간 1초가 적용되게 됐고요. 오, 제논의 Overload Mode Hologram Gravity 융합에서 버프 프리저가 적용되게 됐고, 카인의 Chasing Shot이 적을 찾는 범위가 기존 대비 50% 증가됐습니다. 그 보스 몬스터가 또 관련된 게 바뀌었네요. 하드일라가 공격 반사와 흡혈을 동시에 사용하지 않고 흡혈 시전 시 알람 메시지가 좀 더 인지하기 쉽게 변경된다. 오, 이것도 관련된 내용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바꾸고 더 조절해서 바꾼다는 얘기가 있네요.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 일부 보스에서 윗방향키로 포탈을 이용해 퇴장하지 않고 마우스 클릭으로 퇴장을 해 퇴장할 수 있게 된다. 기존 포탈을 통해 퇴장하는 방식이 원하지 않는 순간의 실수로 포탈을 들어가 뜻하지 않게 전투 흐름이 끊기는 경우가 많아서 특히 루시드 2페이지와 같은 윗방향키 자주 사용하는 곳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꿨다. 클릭해서 나가는 걸로. 퀘스트 및 맵 꽃을 조사하자 안내가 추가됐고, 메이플 길라잡이의 셀라스 별이 잠긴 곳의 이용 레벨이 확장됐다. 아이템이 동일하게 좀 잘못하고 있었던 거, 잘못 표현하고 있었던 거, 혼용 주고 있었던 거 고치고, 뜨거운 형제들이 전투에서 보스 업적으로 분류가 변경됐고, 더시드 출제되는 퀴즈의 설명이 추가됐고, 리부트 월드에서는 파티로 인해서 획득 경험치 및 아이템 획득량이 줄어드는 경우 별도의 안내를 하고 있지 않았는데 이거를 안내해준다. 또 오류 수정. 내용이 엄청 많아요 지금. 오류가 엄청 많았네. 아, 이건 또 따로 정리해 드릴게요. 와, 이거 대박이네. 어쨌든 정리하자면 예티 핑크빈 월드가 새로 나와서 거기서 할 수 있는 이벤트가 새로 나오고, 예티도 키울 수 있고 핑크빈도 키울 수 있고, 또 본본봄 솔로 부대, 커플 부대 이벤트가 나오고요. 이제 헤이스트가 또 이거 끝나면 나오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그 직업에 관련해서 좀 여러가지 개선 작업이 있었고 오류 같은 것도 수정했다고 합니다. 이게 떴다는 것만 알려드리고 영상을 좀 더 정리해서 다듬어서 새로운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